네, 안녕하세요. 소연이네 화분입니다. 오늘은 소연이네 스물한 번째 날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연이네 첫 번째 아이들은요, 이렇게 캔디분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작은 아이들보다 조금 큰 사이즈의 캔디분이고요. 네, 이 아이들 이렇게 다섯 개, 아, 네 개 묶어서 삼만 원씩, 개당 삼만 원씩 네 개 묶어서 십이만 원이고요. 네, 이 아이들 덤 하나 가겠습니다. 이 아이 또 캔디분 하나, 같은 사이즈의 캔디분 덤 하나 얹어서 이렇게 다섯 개에 그럼 십이만 원이죠. 이렇게 얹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캔디 그림은 살짝살짝 조금씩 다른 아이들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십이만 원, 네, 세트 가는 겁니다. 네 개 가격에 다섯 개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 안지름 재드릴게요. 칠 점 오, 칠 점 오, 안지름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칠 점 오, 어, 칠 점 오 정도 나와요. 키는요, 십이 되는 아이도 있고 십이 점 오 되는 아이도 있고요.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되는 아이들, 십이 되는 아이들, 십이 점 오 되는 아이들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살짝 살짝씩 높이 차이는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네 개 가격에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십이만 원에 캔디 화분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캔디 그림이 이렇게 다른 아이들로 이렇게 묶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 캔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캔디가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네요. 이 그림은 이렇게 사각 화분이고요. 이렇게 정리하기 정말 좋은 정사각 화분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그냥 화이트 그냥 이렇게 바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앞에만 캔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그러면 십이만 원인 거죠. 네 개 가격에 다섯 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두 번째 세트는요, 이렇게 또 네, 작은 사이즈 아이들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작은 사이즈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네 개 묶어서 팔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더 물어 얹어서 갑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다섯 개 그럼 팔만 원인 거죠. 네, 이렇게 한번 얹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이 아이들은 안지름 보시면 육 정도, 육이 조금 안 돼요. 오 점 팔 정도 됩니다. 오 점 팔 정도. 오 점 팔 정도 나옵니다. 네, 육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오 점 팔, 육에서 육 정도 이렇게 나오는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보시면요, 키는요 십이 조금 넘습니다. 십 점 어, 십 점 삼 이 정도, 십이 정, 십 점 오 되는 아이도 있고요. 십 점 오 되는 아이도 있고 십 점 삼 되는 아이도 있고요. 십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높이는 십 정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네 개 가격은 팔만 원인데 이렇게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다섯 개 그러면 팔만 원에 가는 거죠. 네. 이 아이들은 이렇게 캔디 그림이 다 또 다 다릅니다. 이렇게 다 다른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빨간색 원피스랑 빨간 모자를 쓰고 있는 아이가 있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구멍 확인하시고요. 네, 이렇게 정사각형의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네, 다섯 개 그러면 팔만 원에 가는 거죠. 네. 네, 소연이네 세 번째 세트는요, 읍내 화분입니다. 네, 이 아이들 가격대는 거의 한 십칠만 원 정도 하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보이시죠? 가격표에 <laughs> 십칠만 원 이렇게 붙어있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할인해서 개당 십이만 원씩 드릴 거고요. 두 개 세트 하셔서 이십사만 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십사만 원에 네, 이렇게 두 아이 큰 사이즈 읍내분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어, 이 아이들 사이즈가 십육이 조금 넘어요. 십육 정도. 이 아이는 십칠 정도 나옵니다. 십칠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육, 십오 점 오 이 정도 나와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읍내분 저렴하죠. 십이만 원씩 해가지고 두 개 묶어서 이십사만 원에 이 아이 두 아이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정가는 네, 가격은 십칠만 원 붙어있는 아이들이에요. 개당 십칠만 원 붙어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만 원이나 할인해가지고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이십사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물레분이고요. 이렇게 다리는 이렇게 세 개 달려 있습니다. 다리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물구멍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앞에 꽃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서 큐빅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굉장히 단아한 느낌이 나는 읍내 화분입니다. 이렇게 뒤에 색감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벌, 붉은 색감이랑 살짝 어, 노랑, 노랑 색깔인가요? 이렇게 두 개 묶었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런 느낌의 아이고요. 네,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큼지막한 꽃 세 송이랑 큐빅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네, 색감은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이십사만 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구매하고 싶으시면요, 한 개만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 한 개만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다음 아이들도 읍내분입니다. 읍내분, 이 아이들도 가격대가 조금 있는 아이들인데요. 네, 할인해서 두 개 세트 묶어서 칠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렴하죠? 이 아이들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요. 어, 사이즈는 입구 사이즈는 한 십 정도 나와요. 십 정도? 네. 입구 사이즈는 십 정도 보시면 됩니다. 높이 사이즈는 십오, 십오 점 오, 십육 되는 아이도 있고요. 십오, 십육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네, 이렇게 칠만 원에 이렇게 두 아이 세트 묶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꽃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밑에는 이렇게 약간 카키색, 위에는 노란색, 이 아이는 위에는 빨강색, 밑에는 카키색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큐빅도 다 이렇게 박혀 있는 아이들이고요. 네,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깊죠? 이렇게 굽다리는 이렇게 산발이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네, 동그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동그란 아이들. 이쁘죠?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칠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도 읍내분, 방금 아이들이랑 같은 사이즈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칠만 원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 정도 보시면 됩니다. 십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요 아이들은 조금 높네요. 십칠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십육 점 오 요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네, 칠만 원에 갈 거고요. 이렇게 사이즈 좋죠? 이렇게 그림, 꽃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녹색과 카키색, 붉은색과 밑에는 카키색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읍내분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칠만 원에 저렴하게 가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 아이들 네 개 묶어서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이만 원씩 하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할인해서 네 개 묶어서 육만 원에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자아이, 남자아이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어요. 여자아이, 남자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그림이 다 이렇게 그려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너무 예쁘죠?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물구멍 굉장히 크죠? 이렇게 물구멍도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네, 사이즈 한번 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입구 사이즈 십일 정도 나와요. 십일 정도. 입구 사이즈 십 점 오에서 십일, 십에서 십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높이는 십육 나오는 아이 있고요. 십오 점 오 나오는 아이 있고요. 십오, 십오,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조금 커요, 키가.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네, 육만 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여우 화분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여우가 뭔가 이렇게 화분을 안고 있는 듯한 느낌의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원 갈 거고요. 이 아이들도 선물 하나 가겠습니다. 강아지. 짜잔, 강아지 아이. 강아지 한 마리 이렇게 <laughs> 얹어서 여우랑 강아지랑 이렇게 얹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우에다가 강아지까지 얹어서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맞겠죠? 네, 이렇게 네 아이죠. 그러면 네 아이에 칠만 원인 거죠. 네, 이렇게 사이즈는요, 이 아이들이 입구 사이즈가 한 십 정도 나와요. 십에서 구, 구에서 십 정도 나옵니다. 구에서 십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높이는 팔 정도, 팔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여우 세, 세 아이 칠만 원에다가 강아지 한 마리 얹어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화분이에요. 아이들도 이렇게 물구멍 다 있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여우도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원에다가 이렇게 강아지 한 마리 얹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 네 아이 묶었습니다. 이만 팔천 원에 이렇게 네 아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원래 구천 원씩 팔던 아이들인데요. 할인해서 이만 팔천 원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양쪽 아이 뭐 디자인 다르고요. 이렇게 양쪽 아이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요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나팔처럼 위로 벌어진 듯한 느낌의 디자인이고, 굽다리는 이렇게 세 개 달렸습니다. 물구멍 확인하시고요. 네, 이렇게 꽃그림 그려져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양쪽 아이들은 이렇게 생겼고요. 가운데 아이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배가 볼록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이런 느낌. 네, 이렇게 이렇게 디자인은 이렇게 두, 두 종류의 디자인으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이만 팔천 원 세트 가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양쪽 아이는 입구 한 십 정도 나와요. 십 정도 보시면 되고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십 정도, 구에서 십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구에서 십 정도 나오고요. 입구 사이즈는 높이는 십 정도 보시면 됩니다. 높이는 십 점 오, 십 되는 아이도 있고요. 십 점 오 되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네, 이만 팔천 원에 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꽃그림 그려져 있는 아이예요. 빨간 꽃, 요 아이는 이렇게 보라, 보라 색깔, 보라 색깔 꽃, 이렇게 두 종류인데요. 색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네 아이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 두 아이랑 큰 아이 두 아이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이 아이들은 삼만 원에 이렇게 삼만 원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렴하죠? 삼만 원이면. 네, 이렇게 네 아이 삼만 원. 사이즈는요, 십일. 요 작은 아이들은 팔 점 오 정도 나와요. 팔 점 오. 내경입니다. 팔, 십일. 이 아이들은 십일 정도 나오고요. 작은 아이들은 팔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살짝 작아 보이는데요. 팔 정도 보시면 돼요. 팔. 이 아이는 살짝 큽니다. 팔 점 오. 이렇게 팔 정도. 이 아이들은 십일, 이 아이는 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구 점 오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팔 정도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팔 센티미터. 큰 아이들은 십 센티미터, 구 점 오에서 십, 이 아이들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네, 삼만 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하얀색 꽃들이 이렇게 다 일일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물구멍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들 심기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심기가 정말 좋은 이런 사이즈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너무 귀여워요. 다 굽다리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의 아이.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삼만 원에 이렇게 세트 구성해봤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네, 다음은 이렇게 서인경 화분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에다가 네, 이렇게 하나에 더 얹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오 플러스 원 이렇게 갈 거고요. 네, 사이즈는요, 이 아이들이 입구 사이즈가 한 십, 어, 십에서 십일 정도 나와요. 십에서 십일 정도 나옵니다. 십 되는 아이도 있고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십 점 오, 이 아이는 십일 정도 되고요. 십에서 십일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팔에서 구 정도 나옵니다. 팔에서 구 정도. 팔 되는 아이 있고 구 되는 아이 있고요. 네, 거의 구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 아이들은 이 높이가 거의 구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다섯 아이 묶어서 육만 원인데요. 이 아이들은 개당 만 이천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다섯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얹어서 이렇게 여섯 개, 여섯 개 육만 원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요, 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코사지 다 붙어 있고요. 이렇게 위로 갈수록 넓어지는 이런 사각의 아이들입니다. 심기 정말 좋고요. 요즘에 인기 굉장히 많죠. 이렇게 굴, 물구멍도 굉장히 크고 시원시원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느낌의 서인경분 유약기법이 들어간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쁘죠? 이렇게 다섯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다가 하나에 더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도 서인경 화분이죠. 이 아이들은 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다섯 개 묶으면 칠만 원이죠. 칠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덤으로 이렇게 얹어서 가겠습니다. 그럼 여섯 개에 칠만 원인 거죠? 네, 이렇게 사이즈는요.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 구 정도 나와요. 구 정도, 이렇게 구 정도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 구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구, 높이도 구 정도, 높이 구, 팔에서 구 정도, 높이는 팔에서 구 정도 나오는 아이들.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칠만 원에다가 하나의 덤으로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앞에 꽃사지 달려있고요. 이런 색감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짝 네모난, 둥근 네모난 느낌의 아이들이고요. 굽다리 물구멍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칠만 원에 이렇게 여섯 아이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소연이네 마지막 세트입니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팔만 원에다가 한 아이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얹어서 사이즈 정말 좋아요, 이 아이들. 네, 사이즈 보시면요, 어, 십, 십 점 오예요. 안지름입니다. 다 십일, 십 점 오, 십일에서 십 점 오, 십일 되는 아이도 있고요. 십일이 조금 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십 점 팔 정도, 네, 십에서 십일 정도, 안지름 십에서 십일 정도 보시면 되고요. 네, 높이는 십일 정도 나옵니다. 십일, 높이 십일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높이 십일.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팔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개 달려있고요. 사각 화분입니다. 이렇게 널찍한 사각 화분이고요. 네, 이렇게 앞에 코사지 다 달려있습니다. 색감은 너무 예쁘죠. 말할 것도 없이 예쁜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네, 네 개 팔만 원에다가 이렇게 하나 얹어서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화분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눈이 많이 옵니다. 네, 모두들 눈 조심하시고요. 미끄럽지 않게 잘 다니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